자, 3번 문제입니다. 다음 연립 부등식을 푸시오. 자, 위에 있는 요 친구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1번에 자, 2x를 좌변으로 이항하면은 이제 4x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1을 우변으로 이항하면은 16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고로 x는 얼마다? 4보다는 크거나 같다라고 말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자, 아래쪽에 있는 요 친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좌변을 전개하면 5x 마이너스 5 x 플러스 11보다는 작거나 같다. 고로 4x는 얼마보다? 16보다는 작거나 같다. x는 얼마보다? 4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말할 수 있게끔 나옵니다. 그렇게 해서 자, 요렇게 한번 그려서 한번 나타내 볼까요? 어떤 친구를 기준으로? 요 4라는 친구를 기준으로 크거나 같으니까 4를 기준으로 자, 채운 점으로 해서 어떻게? 빨간색으로 그릴게요. 요렇게, 잠깐만요. 얘는 선분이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. 그 다음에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죠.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맨 4를 기준으로 어떻게끔 4를 기준으로 요렇게 올라와서 선분이 올라와야지. 요렇게 올라와서 그 다음에 왼쪽으로 요렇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고로 동시에 만족하는 거니까 얼마다? 4밖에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1번의 정답은 x는 얼마다? 4다. 요렇게 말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자, 이어서 2번 문제도 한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왼쪽에 나와 있는 요 녀석부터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? 어떻게 되냐면은 x는 얼마보다? 8보다는 작거나 같다라고 정리가 된 걸 볼 수가 있죠. 3x 좌변을 이항하면 마이너스 6 우변을 이항하면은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요 두 줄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에 있는 두 줄을 정리를 하면은 자, 마이너스 4를 좌변을 이항하면은 플러스 6이 되고 그 다음에 3x 우변을 이항하면은 2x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. 고로 x는 얼마보다 크다? 3보다 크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이거를 이제 수직선상에 나타내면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해서 자, 빨간색부터 한번 나타내 볼까요? 빨간색 어떻게? 자, 8을 기준으로 이렇게 와서 왼쪽으로 이렇게 그으면 되겠죠. 여기다가 여기 있는 요 값은 얼마다? 찬점으로 해갖고 얼마? 8이다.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3보다는 크다라고 했으니까 여기 빈 점으로 이렇게 그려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? 비스듬하게 이렇게 빨간색이 아니고 파란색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끄면 되겠죠. 그래서 공통인 부분이 어디다? 위에 두 줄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무엇이다? 따라서 얼마다? 3보다는 크고 x는 얼마보다? 8보다는 작거나 같다. 이렇게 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쉽죠?